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미리 좀 풀어보시고 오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요. 미리 못 풀어봤다 하더라도 꼭 그 정답이 맞는지 다시 기본서나 요약집 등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바람직할 것입니다. 자, 일 번 문제인데 주택임대차 신고입니다. 주택임대차 신고. 어, 여러분들이 다 풀어보셨으니까 핵심 포인트만 말씀드리면 답은 사 번인데요. 주택임대차 신고는 개공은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매매계약을 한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는 반드시 중개거래면 개공이 해야 되지만 주택임대차 신고 의무는 거래 당사자에게만 있습니다. 물론 계약 일방 당사자가 국가 등인 경우에는 국가 등이 주택임대차 신고를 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는 주택임대차 신고할 의무는 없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계약 일방 당사자가 국가 등이라 하더라도 어, 국가 등이 하는 게 아니라 개공이 부동산 거래 신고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신고와 주택임대차 신고를 비교해야 되고요. 주택임대차 신고도 시험에 반드시 한 문제가 나오는데 주택임대차 신고는 어, 수도권, 경기도의 경우에는 군지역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수도권, 즉 경기도 광역시 외의 군지역은 신고 대상이 아니고요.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또는 월차임 삼십만 원 초과하는 경우에만 신고해야 됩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해야 되고요. 주택만 신고합니다. 근데 이때 주택인지 아닌지는 공부상 용도가 아니라 실제 사용 용도 기준입니다. 답 사 번이고요. 일 번은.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부동산 거래 정보망인데요. 거래정보사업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공상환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입니다. 지정받고 나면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되고요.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되고 안 하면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답 오 번이네요. 개공이 정보를 거짓 공개하면 업무정지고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면 지정을 취소할 수 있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암기 프린트 오십오 번에 육 번, 칠 번에 있습니다. 육 번, 칠 번. 개공은 거짓 정보 공개하면 업무정지, 거래정보사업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거래계약서 작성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이중계약서 작성하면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될 수 있고요. 계약서에는 개공, 소공, 당해물을 수행한 소공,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이 표준 서식을 정해서 그 사용을 권장할 수는 있지만 법정 서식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거짓계약서 적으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네요. 공인중개사법에는 이중 등, 이중계약서를 적어도 징역벌금에 관한 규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형법상 사문서 위조죄가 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법에 따로 거짓계약서, 다운계약서 적어도 징역벌금에 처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인터넷을 이용한 표시광고 모니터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기본 모니터링은 분기별로 실시하는 거고요. 이 번 수시 모니터링은 수시로 필요할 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기본 모니터링의 경우 매년 십이월 말까지 기본 계획을 수립하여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이 정답이네요. 모니터링 기관은 매 분기가 끝난 후 십오 일 이내가 아니라 삼십 일 이내에 기본 모니터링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오 번 수시 모니터링이 십오 일입니다. 기본 모니터링은 삼십 일 이내에 그 결과 보고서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오 번입니다. 중개대상물로 볼 수 없는 것 했는데, 예, 이동식 세차장 구조물 중개상물 아닙니다. 그 다음에 동호수가 특정된 분양권은 미래의 건축물로서 중개상물 됩니다. 이른바 대토권 중개상물 아니고요. 권리금 중개상물이 아니고 금전채권 중개상물 아닙니다. 아닌 걸 골라라고 했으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중개 대상물은 개업 공인중개사만이 중개를 업으로 할 수 있는 대상물이 중개대상물이고요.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은 개업공개사뿐만 아니라 무등록 중개업자도, 이 권리금은 무등록 중개업자도 중개해도 되죠. 그리고 아예 국유재산, 공유재산 이런 거는 거래 자체가 안 되는 것, 이것도 중개상물이 아닙니다. 거래 자체가 안 되는 것, 즉 중개 개입 여지가 없는 것도 중개상물이 아니고 아무나 중개를 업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중개상물 아닙니다. 중개 대상물은 개업 공인중개사만이 중개를 업으로 할 수 있는 대상물이 중개 대상물입니다. 자, 다음은 옳은 것입니다. 육 번 옳은 것인데 인장 변경 칠 일 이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틀렸네요.
중개 완성 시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설명을 하고 보증관계 증서도 교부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디귿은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전속 중개계약을 체결한 경우 업무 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반드시 문서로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 의무 없습니다. 답 이 번입니다. 확인설명서와 전속 중개계약서는 삼 년 보존해야 되고요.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서류도 오 년 보존해야 됩니다. 칠 번 요거는 시험에 나온 적은 없습니다. 일 번이 답인데요. 매수인이 된 경우에는 감정가 일 퍼센트 또는 최저매각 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한 보수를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수인이 되지 못한 경우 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요. 실비 최대 삼십만 원 받을 수 있는데 그 실비는 원거리 출장비, 원거리 교통비는 받을 수 있는데 근거리 교통비, 그 다음에 등기사항 증명서 비용 등은 실비로 따로 받을 수 없다. 시험에 매수 신청 대리 보수에 대해서 나온 적은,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팔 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허가구역은 행위 제한이 강화되는 지역이 아니라 완화되는 지역에 대해서 지정할 수 있고요. 이 번 허가구역을 지정한 때에는 지체 없이 허가구역 지정기간 등을 공고하고 그 공고 내용을 시도지사를 거쳐서 시장군수구청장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통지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은 지체 없이 허가구역을 관할하는 등기소장에게 통지해야 되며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십오 일, 칠 일 이게 반대로 됐네요. 칠공주파 이렇게 암기하라고 했죠. 칠 일 이상 공고 십오 일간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삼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허가구역을 지정했을 때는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하는데 해제, 축소, 재지정의 경우에는 즉시 효력이 발생됩니다. 오 일 X고요. 그 다음에 허가구역 지정 사유가 없어졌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인정이 됐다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해제하여야 합니다. 또는 축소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네요. 이 번. 옳은 것은, 옳은 것은 이 번이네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사무소 이전인데 이건 기출문제 패턴이니까 중요하죠. 이런 거는.
자, 이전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 이전 전이 아니라 이전 후의 등록관청에 신고하고요. 그 다음에 행정처분도 이전 후의 등록관청이 행합니다. 그 다음에 관할구역 밖으로 옮겼습니다. 관할구역 밖으로 옮긴 경우에는 무조건 재교부해야 됩니다. 관할구역 안에서 옮겼을 때는 원칙 재교부, 예외적으로 등록증의 기재사항을 변경하여 교부할 수 있습니다. 사무소 이전이 우리 이사가는 거하고 똑같죠. 주민등록 전출신고 옛날에 했지만 지금 전입신고하는 것처럼 사무소 이전도 이전 후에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휴폐업입니다. 휴업은 원래 육 개월 초과할 수 없지만 임신, 출산, 징집, 입영, 치약, 질병 요양 등은 육 개월 초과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재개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반납받은 등록증을 즉시 반환해야 됩니다. 지체 없이가 아니고 즉시 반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휴업, 폐업은 전자문서 안 됩니다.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맨 밑에 있습니다. 휴폐업은 등록증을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전자문서 안 됩니다. 재개 변경신고는 전자문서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휴업기간을 변경하고자 하는 때는 등록관청에 미리 신고해야 된다. 예, 휴업, 폐업, 재개, 변경 모두 미리 신고해야 됩니다. 삼 개월 초과해서 업무를 개시하지 않는 경우에도 휴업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삼 개월 초과 무단 휴업한 것으로 보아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입니다. 십 번에 삼 번이 정답이고요. 십일 번입니다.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했는데, 예, 선고유예 결격사유 아닙니다. 일 번입니다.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니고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더하기 이 년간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일 번이 정답이고요. 이 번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종, 법원으로부터 종료 심판이 있기 전까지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죠. 나머지는 모두 암기 프린트 삼십일 번에 있는데 개업공개사 등의 결격사유입니다. 집행유예 더하기 이 년간 결격사유라고 했죠. 그 다음에 특별사면제도 삼 년간 결격사유입니다. 다만 일반 사면의 경우는 즉시 벗어납니다. 십이 번 인장등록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이 틀렸네요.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합니다. 법인의 인장이지 법인 대표자 자연인 인장이 아닙니다.
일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인장등록 전자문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소공이 인장등록 안 하면 자격정지, 개공이 안 하면 업무정지고요. 그 다음에 개공 인장등록은 등록 신청하면서 해도 됩니다. 소공의 경우에는 고용 신고하면서 인장등록해도 됩니다. 오 번 법인의 경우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하니까 인감증명서 제출로서 인장등록에 가름합니다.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십삼 번 청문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청문은 자격 취소, 등록 취소, 지정 취소는 청문을 해야 되고요. 자격 정지나 업무 정지의 경우에는 행정절차법에 의해서 의견 진술기회만 부여하면 됩니다. 따라서 정답 이 번인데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처분을 받고 또다시 과태료에 해당하는 위반 행위를 한 경우에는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청문을 하지 않습니다. 취소 세 개만 청문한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지정 취소, 취소 세 개만 청문을 실시합니다. 십사 번입니다. 틀린 것을 했는데 일 번 금고 이상 집행유예 받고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한다 했는데 유예기간 만료 후 이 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보조원, 개공, 소공을 합한 숫자의 오 배수를 초과해서 고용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보조원은 보조원이라는 사실을 미리 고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이 틀렸네요. 이 보조원 초과해서 고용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여야 합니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개업공개사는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의뢰인에게 임대인이 납부하지 아니한 국세, 지방세 열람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사항을 설명해야 됩니다. 전세 사기 때문에 신설된 내용입니다. 개정된 내용들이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보장제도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자, 실비를 매도인이 부담한다. 이게 틀렸네요. 암기 프린트 오십이 번에 동그라미 십육 번에 있네요. 계약금 등의 예치공고제도는 취득의뢰인이 십오 번에 보니까 공인중개사법상 중개보수에 대한 그 권리관계 확인은 이전 의뢰인이 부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암기 프린터 오십이 번에 십오 번, 십육 번에 있는데 십육 번에 이게 있죠. 매도인이 부담하는 게 아니라 매수인, 임차인이 부담합니다.
누구 때문에 예치합니까? 매수인이 계약금 떼일까봐 예치하는 거잖아요. 바로 매도인한테 안 주고. 그래서 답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계약금 등이기 때문에 중도금, 잔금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있고요. 삼 번 만약 개업공개사 명의로 예치를 하는 경우에는 그 예치금액에 해당하는 보증을 설정해야 되고요. 사 번은 개업공개사는 자기 예치금과 계약금 등을 분리하여 관리해야 됩니다. 오 번에 개공은 자신의 명의로 예치되어 있다 하더라도 거래 당사자의 동의 없이는 예치된 계약금 등을 인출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임대차에 대해서 틀린 것인데 답은 일 번이네요. 일 번. 이거 중간에 해지 안 됩니다. 이게 뭐냐면 상가의 경우에는 만약 사 년 계약을 했으면 갱신 요구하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한 것으로 보니까 사 년이 연장됩니다. 그러나 만약 처음에 육 년 계약 체결했다면 육 년을 더 연장해버리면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계약갱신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년 초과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 사 년 더 장사한다고 해놓고는 나간다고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간에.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근데 상가의 경우에는 상가는 이렇게 돼 있는데 주택의 경우에는 만약 사 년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계약갱신 요구하면 주택은 이 년이 연장됩니다. 주택은 일 회에 한하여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그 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해놓고도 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면 주인은 삼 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하니까 보증금을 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가가 법정갱신 이 번 묵시적 갱신된 경우에는 상가도 언제든지 해지 통고할 수 있고 삼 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삼 번이 조금 전에 설명했죠. 주택임대차의 경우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더라도 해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주택 법정갱신된 경우 역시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고요. 오 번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육 개월 기간 동안 연체한 차임액을 계약 해지, 계약갱신 거절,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제외 사유가 되는 차임 연체 계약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코로나가 한참 창궐할 당시 상, 상가 문을 닫아가지고 영업을 못해가지고 월세를 못 냈다 하더라도 그때 육 개월간 못 낸 월세는 제외시키니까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면 해지할 수 있으니까 최대 팔 개월 연체해도 코로나 때는 해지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일 번입니다. 상가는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됐다면 중간에 해지가 안 되고, 주택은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됐다 하더라도 세입자는 나간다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칠 번 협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협회 주된 사무소는 어디에 두든 상관없습니다. 반드시 서울에 두어야 할 의무가 삭제됐습니다. 지방분권화 정책에 의해서. 이번 협회는 총회 의결 내용을 지체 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된다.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죠. 오십 번에 동그라미 일 번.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공제운영위원회는 위원장과 부위원장 각각 일 명을 두되 위원장, 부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각각 호선이다. 호선이라는 말은 상호간에 선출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 번 협회가 지부를 설치한 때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되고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오 번 협회에 관하여 공인중개사 법령에 규정된 것 외에는 민법 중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적용합니다. 협회는 비영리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십칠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입니다. 포상금 최대 받을 수 있는 것. 포상금, 우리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암기 프린터 이십팔 번에 보면 있습니다. 이십팔 번에 무부양 광시공시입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 무부양 광시공시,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개업공개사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공동중개 제한, 왕따시키는 것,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갑과 을이 포상금 받을 수 있는 것 A, B, C, D를 보면 A의 경우에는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에는 검사가 기소중지했네. 기소중, 기소중지하면 포상금 못 받죠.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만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부양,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은 되는데 기소중지, 기소중지했기 때문에 포상금을 못 받는다고요. 이중등록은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이중등록은. 이중등록은 아니다. 무부양, 광시공시에 해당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대여한 사람은 포상금 지급 대상인데요. 공소제기했는데 무죄 판결. 무죄 판결이라도 포상금 나오죠. 갑과 을이 각각 했네요. 그래서 어, 갑과 을이 C니까 요건 이십오만 원씩 받네요. 이십오만 원씩. 이중등록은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고요. 그 다음에 D. D는 불기소 처분했네. 불기소 처분. 불기소 처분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씩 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를 조금 응용했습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 무부양 광시공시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에 있습니다. 답 일 번입니다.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하면 균분이고요. 두 건 이상이 접수됐다면 최초로 신고한 자만 포상금 지급 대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을 이용하여 계약 체결하는 경우 틀린 것은 했는데 가능 지역 제한이 있다. 서울이든 부산이든 지역 제한 없이 전자계약서 작성 가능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부동산 종류 제한 없고요. 매매, 전월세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개인 간 직거래는 전자계약 안 되고요. 중개거래만 전자계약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전자계약서 작성하면 따로 주택임대차 신고, 부동산 거래 신고, 해제 신고할 필요 없고 확정일자 받으러 동주민센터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 번인데요. 일 번 자격정지, 업무정지의 구체적 기준은 국토부령, 과태료의 구체적 규정은 대통령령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령, 국토부령 이게 기출문제인데 이런 걸 잘 모르면 그냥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토부령으로 정한다. 이거는 옳은 것은 틀린 것은 해도 모두 정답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주거용 건축물은 소화전 비상벨, 이거는 비주거용 건축물에 기재하고요. 주거용 건축물은 단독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를 기재합니다. 단 아파트는 단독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 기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무교육 강사 요건인데요. 공인중개사 등 삼 년 이상 유경험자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 공개사업 운용실적 암기 프린트 사십삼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 사십삼 번에 동그라미 육 번에 있습니다. 육 번에 삼 개월 이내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에 공시하고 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정책심의위원회 위원장은 국토부 제일 차관이고요. 위원은 국토부 사 급 이상 또는 이에 상당하는 공무원이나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일반직 공무원 등에 해당하는 사람 중에서 국토부 장관이 임명 위촉합니다. 국토부 장관이 임명 또는 위촉합니다. 위원장이 하는 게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 임명 위촉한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